음, 아이 파이브 이거 울산에서 한 달 정도 전에 주문하셨는데 이때 찾으러 오신대.
음, 이때쯤에?
어, 어. 사공칠공 슈퍼에다가 씨피유는 아이 파이브 만 사천육백, 그리고 포이 스트릭스, 그 웬디 거 일 테라짜리 잼, 잼퍼 피씨아이 사 점 영, 그리고 발키리, 이거 새로 나온 거죠.
사공칠공 슈퍼. 네.
비 삼육공. 그리고 쿨러 다 갈아요. 이거 네 개, 네 팩을 시켰어요.
이게 다 얼마예요?
응?
이게 다 얼마예요?
이십만 원 하겠죠. 예. 그리고 메모리는
에센코 삼십이 두 개.
두 개. 음, 그리고 파워는 팔백오십 와트. 요거 조립할 겁니다. 케이스는
씨팔.
씨팔. 어, 좋아. 좋아해. 씨팔. 야, 레오야, 일로 와봐. 너 빨리 조립해가지고 조립해야지, 너도.
밥값 해야지.
어? 언제까지 그냥 놀고만 있어, 가로종일. 어? 조립 언제 할 거야? 저거 메인보드 빼, 빨리. 어, 저 메인보드 빼라고. 시작하겠습니다.
스타트.
시작은 일단 어, 어느 정도 한 다음에, 아, 이거 제품 한번 그것만 봐야겠다. 이거 이거 조립하는 거는 영상을 찍기가 별로 힘들어서, 이거는 이제 좀 많이 써요, 제가.
음.
이쁘죠? 스트릭스.
실버.
약간, 예, 실버 화이트 섞여있죠.
네.
예. 예, 스트릭스 쓸 거고, 와이파이 있죠.
와이파이도 있어요.
와이파이 있고, 유에스비 이 점, 그러니까 이, 이 기가, 이십 기가짜리 두 개 있어요. 오 기가짜리 하나 있고, C타입. 그리고 오 기가짜리, 그리고 빨간 게 십 기가짜리예요. 이렇게.
이게 그거예요? 바이오스?
어, 플래시백.
플래시?
플래시백 이렇게, 이렇게 기능이 있고, 얘는 발, 과포장이 안 되어있네. 어? 쿨러 이걸로, 이걸로 바꾸겠죠.
네.
이거 한번 볼게요. 이 쿨러. 쭈안수 거. 이쁘다.
이거 이뻐요. 큼직하고.
네, 딱 이걸로 세 개 바꾸겠죠. 데이지 체인 이렇게 들어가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맞죠?
네.
음, 이렇게 들어가겠죠. 얘는 분리수거. 분리수거. 야, 분리수거 하고 와. 아, 마이크 무슨 분리수거도 안 하고 와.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사공칠공 에스 갤럭시 거.
저희가 많이 쓰는 거.
이거 이렇게 돼 있으면 뜯기가 되게 힘들어요.
맞아요.
예, 그냥 잘라버릴게요. 이거. 얘 특징은 딱 하나야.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생겼고, 이거, 이거 있는 거, 어, 이거 싱크 되는 케이블 이 따로, 따로 있다.
얇은 선. 네.
그래서 싱크 할 수 있다.
그래픽카드는 이렇게, 이렇게 생겼다.
무난하게 생겼어요.
요즘 사공육공 티아이도 물건이, 물건이 많이 없죠.
엄청 비싸더라고요.
엄청 비싸진 않은데 물건이 좀 비싸졌고, 팔오공, 팔오공은 뭐 안 봐도 알겠죠. 많이, 많이, 많이 팔오공 화이트. 그리고 메모리는 에스엔코어, 하이닉스 거죠. 하이닉스 거.
네.
삼십이 기가짜리 두 발?
네.
음. 너 왜 와 갑자기? 어? 그리고 혀로 이거 하지 마. 나 싫어 이거. 아. 야, 나는 그 반려견들 좋아하는 사람 보면 막 걔랑 뽀뽀하고 그러잖아.
네.
아, 나 그런 거 못 하겠던데. 너 하냐?
저는 항상 레오랑 아치, 아침마다
해? 뽀뽀? 아침마다 해? 바지 갈아입잖아? 허벅지 겁나 빠르해. 이게 드론 애야. 어? 좀 왜 그래?
깨끗한 척 하는 거예요, 지금?
어. 그래서 맨날 깨끗이 하는 거야 지금. 그래서 이제 야, 다 조립했어요. 와, 밑에 리버스 세 개, 정방향, 정방향, 정방향. 그리고 이제 발키리. 음, 이뻐요.
엄청나게 이뻐요.
엄청나게 예쁜가? 그냥 이뻐요. 예.
네.
엄청, 어? 발키리 나온다.
켜집니다.
띵동. 이야.
야,
유진이 조립 잘해. 저는 그 다른 거 에이에스라서 그거 보느라고 유진이가 많이 했거든. 근데 잘했네.
음.
유진아. 케이블 타이 겁나 많이 썼다.
덕지덕지.
덕지 덕지. 그 메, 메모리가 걸렸어요. 육십사 기가 꽂혔지?
네.
인텔 거예요? 인텔 거고 육십사 기가 꽂혔고. 네 선생님 한번 보여줘봐. 선생님은 뭐 항상 하듯이 이렇게 이렇게 씁니다. 근데 내가 한 거보다 조금 지저분하네요. 이쁘다.
네. 수냉 새로 나왔, 새로 나온 수랭 쿨러다.
발키리? 이건 조그만 액정이 좀 싸게 나왔나봐.
가성비라고.
어, 좀 저가형으로 나왔고, 이렇게 세 개, 세 개, 이쁘고, 십구 케이스에다가, 예, 뭐, 잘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육천에 씨에 삼십팔로 바뀌네.
음.
어, 어, 일단 이렇게 해서 해보겠습니다.
삼십팔이요?
이거까지 싱크 딱 맞아요.
컴퓨터 일단 이렇게 마무리 됐습니다.
음, 음, 뭔가 짜라기 아쉬운데?
그래요?
네오야, 네, 네오가 이제 요즘 좋아하는 거는 숨바꼭질이에요.
숨바꼭질.
어, 숨바꼭질을 되게 좋아합니다.
주차장에서 질주하는 것도 좋아하잖아요.
어디 가다 내가 숨으면 띵! 띵! 하면서 날 찾습니다. 아. 어?
버리고 가는 줄 알고.
어?
버리고 가는 줄 알고.
빨리 드라이버 저 메인보드 빼와. <laughs> 하여간 오늘도 수고하셨고 벌써 일곱 시고 너 저거 마무리하고 가.
네. 네. 일단 자를게요.
어?